유럽이 지금 발칵 뒤집혔습니다. 최근 트럼프 관세 정책에 분노한 유럽인들은 미국산 제품이라면 먹지도 마시지도 타지도 않는다며 대대적인 불매운동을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맥도날드가 불타고 테슬라가 무너졌습니다. 스타벅스 매장은 텅 비었고 애플 스토어 앞에는 시위대가 몰려들었죠. 전 세계가 미국을 외면하던 그 순간 유럽이 마지막으로 선택한 단 하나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한 명의 한국인 여성이 있었죠. 한국이란 이름으로 유럽을 뒤흔든 그녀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김서연입니다. 런던의 작은 아파트 창문 너머로 이 모든 혼란을 지켜보던 그날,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 성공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상을 바꾸는 가치의 혁명이었죠. 저는 김서연입니다. 29살 런던 디자인 대학을 졸업하고 조그마한 디자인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화려해 보일 수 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매달 월세 걱정에 밤잠을 설치는 평범한 청년이었죠. 서연아, 한국으로 돌아오는 건 어때? 여기 대기업도 많고. 어머니의 전화가 오면 항상 같은 대화였습니다. 하지만 제 안에는 설명할 수 없는 확신이 있었어요. 런던에서 해야 할 일이 있다는 믿음이었죠. 그날은 브릭레인의 작은 카페에서 디자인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옆 테이블에 앉은 영국인 여성들의 대화가 귀에 들어왔어요. 더 이상 미국 기업들에게 내 돈을 쓰고 싶지 않아. 그들의 가치관은 내 가치관과 맞지 않아. 맞아. 우리가 쓰는 돈은 곧 우리의 가치관을 보여주는 거잖아. 그 순간 전기에 감전된 것처럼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이건 단순한 불매운동이 아니었어요. 소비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었죠. 사람들은 더 이상 제품만 사는 게 아니라 가치를 선택하고 있었습니다. 당장 노트북을 열고 생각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은 반도체, 전자제품, K-팝으로만 알려져 있지만 그 이면에는 더 깊은 가치가 있었습니다. 공존과 조화의 철학, 정과 나눔의 문화, 현대와 전통의 아름다운 융합. 이런 한국적 가치를 유럽인들에게 전할 방법은 없을까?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은 아이디어로 가득 찼죠. 아침이 밝아올 때쯤 결심했어요. 다음 달 월세가 없어도 괜찮아. 이 아이디어는 포기할 수 없어. 불확실성 앞에서 두려움도 컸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컸던 건 제 안의 확신이었어요. 세상이 바뀌고 있었고 저는 그 변화의 한가운데서 한국의 가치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제 아이디어를 처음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은행에서는 대출을 거절했어요. 한국 제품 플랫폼이라고요? 미안하지만 너무 틈새 시장 같은데요. 투자자들의 반응도 비슷했죠. 한국? 그게 어떻게 영국에서 팔릴지 모르겠네요. K-팝 외에는 잘 모르니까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자전거로 런던 전역을 누비며 시장 조사를 시작했어요. 쇼핑몰, 마켓, 카페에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수제노트에 200개가 넘는 인터뷰를 기록했죠. 영국인들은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쇼핑할 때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보시나요? 한국에 대해 어떤 인상을 갖고 계신가요? 점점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영국인들은 대량 생산된 제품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스토리와 가치가 담긴 제품을 원했죠. 그리고 한국에 대해서는 K-팝과 전자제품 외에는 거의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호기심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밤새 비즈니스 모델을 구상했어요. 단순한 제품 판매가 아닌 한국의 가치를 전달하는 플랫폼. 대기업 제품이 아닌 장인 정신이 담긴 중소기업 제품들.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의 공존의 철학을 녹여낸 경험을 제공하는 것. 친구들은 제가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 경기 침체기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고요? 그것도 아무도 관심 없는 한국 제품으로. 하지만 제 안에는 확신이 있었어요. 누구도 믿지 않아도 나는 이 변화를 느껴. 저는 모든 것을 걸기로 결심했습니다. 적금을 깨고 남은 디자인 작업을 모두 밤샘으로 끝내고 마지막 월급을 받았어요. 이제 돌아갈 길은 없었습니다. 제 인생을 건 도전이 시작된 거죠. 첫 시작은 친구의 차고에서였습니다. 좁은 공간에 책상 하나와 노트북, 그리고 한국에서 공수한 몇 가지 샘플 제품들이 전부였어요. 웹사이트는 제가 직접 디자인했죠. 밤새워 코딩을 배우며 만든 조금은 어설픈 사이트였습니다. 이름은 K에센스. 한국의 정수를 의미하는 이름이었어요. 한국의 작은 공방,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들과 컨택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의 눈초리였죠. 영국에서 우리 제품을 판다고요? 가능할까요? 그래도 몇몇 업체가 용기를 내줬어요. 전통 도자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찻잔 세트, 천연 염색 스카프, 유기농 발효식품, 한지로 만든 인테리어 소품들. 모두 스토리가 있는 제품들이었습니다. 드디어 사이트를 오픈했어요. 첫날 매출은 86파운드. 두 건의 주문이 전부였습니다. 그래도 행복했어요. 누군가가 제 비전을 알아봐 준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죠. 두 번째 달 웹사이트가 해킹당했습니다. 세 번째 달에는 친구 차고를 비워달라는 요청을 받았어요. 네 번째 달에는 비가 새서 일부 제품이 망가졌습니다. 매일 밤 울었어요. 좌절감, 두려움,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부모님께는 사업이 잘 되고 있다고 거짓말했죠. 한국으로 돌아갈 생각도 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제 노트에 적은 비전을 다시 읽었습니다. 한국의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리는 다리가 되자. 그리고 다시 일어났죠. 더 저렴한 창고를 찾아 3번 이사했어요. 밤에는 레스토랑에서 서빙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낮에는 쉬지 않고 제품을 curation하고 설명을 쓰고 포장하고 배송했어요. 그렇게 6개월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적자였지만 조금씩 단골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운명처럼 찾아온 기회가 있었습니다. 유명 패션 인플루언서가 우연히 저희 사이트를 방문했어요. 한복에서 영감을 받은 실크 파우치를 구매하셨죠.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올린 한 줄의 코멘트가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이 파우치에는 단순한 디자인이 아닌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만든 사람의 혼이 느껴져요. 다음 날 아침 주문 알림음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수백 명에서 수천 명으로 늘어났어요. 언론사에서 인터뷰 요청이 들어왔죠. 그 순간 알았습니다. 제가 찾던 기회가 드디어 찾아온 거예요. 주문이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기뻤어요. 드디어 성공의 문턱에 도달한 것 같았으니까요. 하지만 곧 공포로 바뀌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주문량이었거든요. 혼자서 모든 것을 처리하려니 불가능했어요. 아침 9시부터 밤 3시까지 쉬지 않고 포장했습니다. 식사는 라면으로 때웠고 잠은 하루 3시간이 전부였죠. 그러다 열흘 만에 쓰러졌어요. 탈진이었습니다. 병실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대로 포기해야 하나? 그때 문자 한 통이 왔습니다. BBC에서 저희 플랫폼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촬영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어요. 기회였지만 현재 상태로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눈물이 흘렀어요. 꿈에 그토록 가까이 다가왔는데 현실의 벽에 부딪힌 거죠. 절망 속에서 마지막 시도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런던 한인 커뮤니티 게시판에 도움을 요청하는 글을 올렸어요. 한국의 가치를 알리는 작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도움의 손길이 필요해요. 다음 날 아침 제 이메일함은 20개가 넘는 회신으로 가득 찼습니다. 재영 한국인 학생들, 주부들, 회사원들이 주말에 자원봉사를 하겠다고 했어요. 믿기지 않았습니다. 첫 주말 15명의 한인들이 창고에 모였어요. 각자 음식을 가져와 나눠 먹으며 웃고 떠들었습니다. 서로 모르는 사이였지만 한국을 알리는 일에 동참한다는 자부심으로 하나가 되었죠. 그 모습을 보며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니라 한국인의 정신을 보여주는 현장이었습니다. 정과 상부상조의 가치가 런던 한복판에서 꽃피고 있었죠. BBC 촬영 당일 저희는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한국 전통차를 준비하고 한글 캘리그라피 체험 코너를 마련했어요. 단순한 제품 판매가 아닌 한국 문화의 경험을 제공하고 싶었거든요.
이건 정말 특별해요. 제품을 사는 게 아니라 문화를 경험하는 느낌이에요. 다큐멘터리가 방영된 다음 날 온라인 스토어는 서버 과부하로 다운되었습니다. 하루 동안 3,000건이 넘는 주문이 들어왔어요. 한국의 협력업체들은 밤새 생산 라인을 가동했습니다. 저희의 작은 도전이 양국 간의 경제적 다리가 되고 있었죠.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고객들의 메시지였어요. 이 찻잔으로 매일 아침 차를 마시며 한국의 여유를 느껴요. 한지 조명이 제 거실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꿨어요. 따뜻함이 느껴져요. 제품을 넘어 가치와 감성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저희의 작은 시도가 실제로 사람들의 일상을 바꾸고 있었죠. 그 순간 알았어요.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 성공이 아니라 문화의 교류이자 가치의 확산이었습니다. BBC 다큐멘터리 방영 일주일 후 이메일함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언론사, 협력 제안, 투자 문의. 그 중에서도 가장 놀라웠던 것은 리버티 백화점의 연락이었어요. 리버티는 140년 역사를 가진 영국의 명품 백화점입니다. 그들이 K에센스에 관심을 보인다는 건 믿기 힘든 일이었죠. 미팅 요청을 받고 밤새 준비했어요. 하지만 자신이 없었습니다. 대기업도 아니고 유명 디자이너도 아닌 작은 스타트업이 무슨. 리버티 본사에 도착했을 때 다리가 떨렸어요. 고급스러운 회의실에 앉아 있는데 제 낡은 운동화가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6명의 임원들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죠. 목소리가 떨려서 물을 한 잔 마셨어요. 저희는 단순히 제품을 파는 곳이 아닙니다. 한국의 가치를 전하는 곳이에요. 떨리는 목소리로 20분간 발표를 마쳤을 때 의외의 반응이 돌아왔습니다. 김 씨, 당신의 스토리와 가치가 바로 우리가 찾던 것입니다. 리버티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말했어요. 요즘 소비자들은 더 이상 브랜드 이름만으로 구매하지 않아요. 진정성과 스토리를 원하죠. K에센스에서 그걸 봤습니다. 그들의 제안은 파격적이었어요. 리버티 1층 중앙홀에 3개월간 팝업 스토어를 열자는 것이었습니다. 보통 이런 자리는 샤넬, 디올 같은 명품 브랜드가 억대 비용을 지불하고 사용하는 곳이었죠. 하지만 리버티는 선급금 없이 수익 분배 모델을 제안했어요. 스타트업의 부담을 최소화해준 겁니다. 믿기지 않았어요. 작은 창고에서 시작한 사업이 런던 최고 백화점의 중심에 서게 될 줄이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컸습니다. 과연 우리가 이 기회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을까? 팝업 스토어 준비는 전쟁 같았어요. 한국의 디자이너들과 밤새 영상 통화를 하며 디스플레이를 논의했습니다. 런던 한인 커뮤니티의 도움으로 인테리어를 완성했죠. 모든 디테일에 한국적 감성을 담으려 노력했어요. 오픈 당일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개장 2시간 전부터 줄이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오픈과 동시에 입장 제한이 걸렸죠. 사람들은 한국 전통차를 마시며 제품의 스토리에 귀 기울였습니다. 그들의 눈에서 호기심과 감동을 보았어요. 이 도자기 세트는 단순한 그릇이 아니군요. 400년 전통의 기술이 담겨 있다니 놀라워요. 이 천연 염색 스카프의 색감이 너무 아름다워요. 화학 염료 없이 이런 색을 만들다니. 첫날 매출은 리버티 전체 매장 중 1위였습니다. 믿을 수 없는 성과였죠. 하지만 더 감동적인 건 고객들의 반응이었어요. 그들은 단순히 제품을 사는 게 아니라 한국의 가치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장인 정신, 자연과의 조화, 전통과 현대의 융합, 이런 가치들이 제품을 통해 전해지고 있었죠. 그날 밤 리버티 CEO의 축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K에센스는 우리에게 새로운 비전을 보여줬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 성공이 아니라 문화적 혁명의 시작이에요. 한국의 작은 스타트업이 런던 패션계의 중심에 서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리버티 팝업의 성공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3개월 예정이었던 팝업은 1년으로 연장되었어요. 매주 새로운 언론의 취재가 이어졌고 셀러브리티들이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는 50만을 넘어섰죠. 비즈니스는 폭발적으로 성장했어요. 직원이 2명에서 15명으로 늘었고 창고는 3배 크기로 확장되었습니다. 한국의 협력업체도 20개에서 100개로 증가했죠. 매출은 6개월 만에 10배가 되었어요. 겉으로는 완벽한 성공 스토리였습니다. 하지만 내면에서는 깊은 고민이 시작되었어요. 이 급격한 성장 속에서 우리의 본질적 가치를 잃고 있는 건 아닐까? 단순한 비즈니스가 되어가고 있는 건 아닐까? 밤마다 노트에 적었던 초심을 다시 읽었습니다. 한국의 가치를 전하는 다리가 되자. 그 미션에 충실하고 있는지 자문했어요. 몇 가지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습니다. 대형 투자사에서 100만 파운드 투자를 제안했지만 그들은 대량 생산 라인을 구축하길 원했어요. 저는 거절했습니다. 한국 중소기업과의 파트너십이 우리의 핵심 가치였으니까요. 유명 백화점 체인에서는 전국 매장 입점을 제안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제품 가격을 30% 낮추길 원했죠. 장인들의 정당한 가치를 지키기 위해 그 제안도 거절했습니다. 이런 결정들이 비즈니스 성장을 더디게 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가치를 지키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런 결정들이 오히려 브랜드 가치를 높였어요. 소비자들은 우리의 진정성을 더 신뢰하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영국 무역산업부에서 공식 초청장이 도착했습니다. 한국, 영국 중소기업 협력 포럼에서 기조연설을 해달라는 요청이었어요. 처음에는 오류인 줄 알았습니다. 저 같은 작은 스타트업 대표가 무슨. 하지만 사실이었어요. K에센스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주목받고 있었던 겁니다.
연설 준비를 위해 밤을 새웠습니다. 무엇을 말해야 할지 고민했어요. 그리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포럼 당일 300명이 넘는 기업인들과 정부 관계자들 앞에 섰어요. 무대에 오르자 다리가 떨렸지만 마음은 의외로 평온했습니다. 이건 제 이야기가 아니라 한국의 가치를 전하는 자리였으니까요. 저는 오늘 성공의 비결을 말하러 오지 않았습니다. 사실 저희는 아직 작은 스타트업이에요. 하지만 제가 깨달은 것은 비즈니스의 본질은 숫자가 아니라 가치라는 것입니다. 청중들의 시선이 집중되는 것을 느꼈어요. 한국에는 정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깊은 연결을 의미하죠. 우리 비즈니스의 핵심은 바로 이 정입니다. 제품을 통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것, 문화와 문화를 잇는 것. 연설을 마치자 뜨거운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무역산업부 장관이 다가와 악수를 청했어요. K에센스는 단순한 제품이 아닌 새로운 비즈니스 철학을 보여주었습니다. 영국과 한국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날 밤 어머니와 영상통화를 했어요. 연설 영상을 보셨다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우리 딸이 영국과 한국을 잇는 다리가 되다니. 엄마는 내가 자랑스러워. 그 순간 모든 어려움과 고난이 의미 있게 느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의 성공이 아니었어요. 한 사람의 꿈이 문화의 다리가 되는 여정이었습니다. K에센스의 성공 소식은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파리, 베를린, 암스테르담에서 팝업 스토어 제안이 쏟아졌어요. 각국 언론들이 한국식 비즈니스의 신선한 바람이라며 보도했죠. 제가 꿈꾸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훨씬 크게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장통도 뒤따랐어요. 갑작스러운 주문 증가로 한국 생산자들이 생산량을 맞추기 어려워했습니다. 중간 유통업체들은 대량 생산 체제로 전환할 것을 제안했죠. 쉬운 선택이었지만 우리의 핵심 가치와 맞지 않았어요. 어느 날 밤 강원도의 도자기 장인과 통화를 했습니다. 80대의 노장인은 주문량을 맞추기 위해 밤새 작업하고 계셨어요. 장인님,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일정을 늦춰도 괜찮습니다. 아니에요, 서연 씨. 내 작품이 런던에서 사랑받는다는 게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평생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그 말씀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니었어요. 한국 장인들의 자부심, 그들의 평생 노력이 세계에서 인정받는 순간이었죠. 그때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더 빠른 성장보다 가치를 선택하기로 했어요. 대량 주문 요청을 받아들이는 대신 각 제품의 생산 과정과 기다림의 가치를 고객들에게 설명했습니다. 놀랍게도 반응은 긍정적이었어요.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제품이라 기다릴 가치가 있어요. 진짜 가치 있는 것들은 시간이 걸리는 법이죠.
우리의 솔직함이 오히려 브랜드 가치를 높였습니다. 속도보다 진정성을 선택한 결정이 옳았던 거죠. 유럽 전역으로 진출하면서도 이 원칙을 지켰어요. 각 도시마다 현지 문화와 한국 문화의 접점을 찾았습니다. 베를린에서는 지속 가능성에 초점을 맞췄고 파리에서는 미학적 가치를, 암스테르담에서는 실용성을 강조했어요. 한국의 본질은 유지하되 현지 문화와 조화를 이루는 방식이었습니다. 영국 옥스포드 대학에서 특별 강연 초청을 받았을 때는 정말 놀랐어요. 비즈니스 스쿨 학생들 앞에서 가치 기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 강연하게 되었죠. 과거에 저라면 상상도 못했을 일이었습니다. 강연장에 들어서자 300명이 넘는 학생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떨리는 마음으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저는 비즈니스 천재도 아니고 특별한 배경을 가진 사람도 아닙니다. 그저 진심을 다해 한국의 가치를 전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학생들의 눈빛에서 호기심과 열정을 보았습니다. 그들에게 한국적 가치관을 설명했어요. 빨리빨리 문화 속에서도 장인 정신을 잃지 않는 균형, 개인의 성공보다 공동체의 조화를 중시하는 철학, 전통과 혁신을 융합하는 유연함. 한국은 저렴해서 선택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진정성과 조화로운 가치가 선택받은 것이에요. 강연이 끝난 후 한 교수가 다가왔습니다. 당신의 비즈니스 모델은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릴 만한 가치가 있어요. 숫자가 아닌 가치를 중심에 둔 성공 사례니까요. 몇 주 후 정말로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서 연락이 왔어요. K에센스의 성공 스토리를 다룬 기사가 표지 모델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제목은 가치의 혁명, 어떻게 한국의 스타트업이 유럽 소비 패러다임을 바꾸었나였죠. 카메라 앞에 서서 인터뷰할 때 지난 여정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친구 차고에서 시작한 작은 도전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 모든 어려움과 실패, 좌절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그건 단 하나, 한국의 가치를 전하고 싶다는 진심이었습니다. 그 진심이 세계의 문을 열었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어요. 숫자가 아닌 가치를 추구했을 때 오히려 더 큰 성공이 찾아왔던 겁니다. K에센스는 단순한 쇼핑 플랫폼을 넘어 가치와 문화의 교류 플랫폼으로 진화했습니다. 50개가 넘는 한국 중소기업들이 K에센스를 통해 세계 시장에 진출했어요. 농촌 협동조합, 전통 공방, 사회적 기업들. 그들의 이야기가 세계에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정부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한국 문화의 새로운 전달자로 K에센스를 주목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K-팝, K-드라마에 이어 이제는 K-밸류라는 새로운 영역이 열리고 있었어요. 저에게 가장 보람찬 순간은 협력 업체들의 변화를 지켜보는 것이었습니다.
강원도의 도자기 장인은 이제 3명의 젊은 제자를 두고 있었어요. 전남의 천연 염색 공방은 마을 주민 10명을 고용했고 경북의 전통주 양조장은 생산량을 2배로 늘렸습니다. 그들의 삶이 바뀌고 있었어요. 서연 씨 덕분에 우리 기술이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어요. 이제 우리 아들도 이 일을 이어받고 싶다고 하네요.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눈물이 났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 성공이 아니었어요. 사라져가던 전통에 새 생명을 불어넣는 일이었죠. 어느 날 영국 왕실에서 놀라운 초청장이 도착했습니다. 지속가능 비즈니스 혁신상 수여식에 초대된 것이었어요. 버킹엄 궁전에서 열리는 행사였습니다. 수상식 날 궁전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생각에 잠겼어요. 3년 전 월세 걱정에 잠 못 이루던 그날로 돌아가 상상이나 했을까? 상을 받기 위해 무대에 오르며 가슴이 벅찼습니다. 하지만 이건 제 개인의 성취가 아니었어요. 한국의 가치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상은 저 혼자의 것이 아닙니다. 한국의 모든 장인들, 그들의 철학과 가치를 담은 제품을 만드는 모든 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요. 그리고 마이크를 잡고 제 마음속 깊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소비하는 것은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세상에 던지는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선택이 세상을 바꿉니다. 한국은 더 이상 값싼 대량 생산 국가가 아닙니다. 우리는 가치와 혁신의 조화를 이루는 나라입니다. 청중들의 뜨거운 박수 속에서 깨달았어요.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K에센스는 단순한 비즈니스 성공 스토리가 아니었어요. 한국적 가치의 세계적 여정의 첫 걸음이었습니다. 오늘도 저는 런던 사무실에서 한국의 새로운 장인들을 만나고 그들의 이야기를 세계에 전합니다. 때로는 여전히 두렵고 때로는 여전히 실수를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신이 있어요. 진정성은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뛰어넘는다는 것. 한국의 정과 조화의 철학은 세계 어디서나 공감을 얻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작은 개인의 용기 있는 선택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 이것은 한국 제품의 성공이 아닙니다. 한국적 가치의 승리입니다. 그리고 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한 청년의 도전이 어떻게 국가의 이미지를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진정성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였습니다. 김서연이 런던에서 시작한 작은 도전은 이제 유럽 전역을 휩쓸고 있습니다. 그녀가 전한 한국의 가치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닌 새로운 소비 패러다임을 만들어냈죠. 한국이 더 이상 싼 나라, 빠른 나라가 아닌 진정성의 나라, 가치의 나라로 인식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세계인의 눈에는 얼마나 특별하게 비치는지 느끼셨나요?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하는 장인 정신, 개인보다 공동체를 생각하는 배려심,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융합하는 유연함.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자랑스러워해야 할 대한민국의 진짜 모습입니다. 많은 분들이 K-팝, K-드라마, K-푸드의 인기를 자랑스러워하시죠. 물론 그것도 대단한 성과입니다. 하지만 더 근본적인 우리의 자랑거리는 바로 한국인의 정신, 한국적 가치가 아닐까요? 진정성, 정, 조화, 혁신. 이런 가치들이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는 흔히 세계화를 말할 때 서구의 기준에 맞추는 것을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김서연의 이야기는 우리가 한국적 가치를 지키면서도 세계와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히려 그 독특한 가치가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인 것이죠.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자리에서 한국의 가치를 전하는 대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정성은 반드시 세계의 문을 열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간다는 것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동 대통령이었습니다. 다음에 더욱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